경북의 작은 시골 마을, 노란 해바라기가 집 앞마당을 가득 채운 곳에 90세의 박옥순 할머니가 살고 계셨다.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를 두고 기억의 여왕이라 불렀다. 그도 그럴 것이 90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총명했고 수십 년 전 일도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해냈기 때문이다. 옥순 어머니, 어찌 그렇게 기억이 또렷하십니까? 저도 요즘 깜빡깜빡하는데 말이오. 그럼 내 비법을 알려줄까? 별것 아니요. 그저 매일 즐겁게 살 뿐이지. 할머니는 소박한 웃음을 지으며 장독대 옆에 놓인 대추차를 한 모금 마셨다. 이곳에서 평생을 살아온 할머니에게 치매는 남의 이야기였다. 젊은이들조차 스마트폰 없이 기억하지 못하는 전화번호를 줄줄 외우고 마을의 옛날 이야기며 오래된 민요 가사까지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다. 그 비결이 무엇인지 사람들은 궁금해했지만 할머니는 별것 없다고만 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치매를 막기 위한 놀라운 습관들이 숨겨져 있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해 뜨기 전에 일어나 마당을 한 바퀴 돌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오늘은 무슨 요일이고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지? 지난주에 만난 사람이 누구더라? 이것이 할머니만의 아침 뇌 훈련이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스스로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작은 습관이 자연스럽게 뇌 운동이 되었던 것이다. 또한 할머니는 신문을 소리내어 읽었다. 글자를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고 귀로 듣는 과정이 뇌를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다. 할머니의 손은 늘 바빴다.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를 일복 많은 사람이라고 했지만 사실 그것이야말로 치매 예방의 중요한 비결이었다. 매일 아침이면 할머니는 텃밭에 나가 흙을 만지고 작은 호미를 들고 잡초를 뽑았다. 점심때쯤이면 장을 보고 반찬을 만들었다. 저녁에는 뜨개질을 하거나 바느질을 했다. 손을 쉬면 머리도 쉬는 기라. 손끝을 움직여야 정신이 또렷해지는 법이야. 손을 많이 움직이는 활동은 뇌 신경을 활성화시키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한다. 할머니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지만 몸이 자연스럽게 알고 실천하고 있었던 것이다. 할머니가 가장 신경 썼던 것 중 하나는 식단이었다. 몸에 좋은 거 먹어야 머리도 잘 돌아가지. 할머니는 매일 견과류 한 줌, 들기름을 뿌린 나물 반찬, 된장국, 제철 과일을 꼭 챙겨 먹었다. 특히 들깨, 호두, 생선, 강황이 치매 예방에 좋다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었다. 우리 시골 사람들은 예전부터 생선을 구워 먹고 나물을 무쳐 먹었어. 그게 다 몸에 좋은 기라. 할머니는 또 설탕 대신 꿀을 쓰고 가공식품을 멀리했다. 덕분에 혈관 건강도 좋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할머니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다. 매일 마을회관에 가서 친구들과 수다를 떨었고 동네 꼬마들에게 옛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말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기억을 되살리고 뇌를 자극할 수 있었던 것이다. 할머니는 언제나 긍정적인 사람이었다. 사는 게 힘들어도 웃으면 이겨낼 수 있는 법이지. 스트레스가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할머니는 스트레스를 쌓아두지 않았다. 화가 날 때는 밖에 나가 흙을 만지거나 노래를 불렀고 힘들 때는 가족에게 털어놓았다. 그 덕분에 90세가 된 지금까지도 밝고 명랑한 성격을 유지할 수 있었다. 할머니는 특별한 치료를 받지도 약을 먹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해온 작은 습관들이 결국 기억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다. 그러니까 기억을 지킨 박옥순 할머니의 비법을 정리하자면 이렇다. 아침마다 기억 떠올리기, 손을 부지런히 움직이며 뇌 자극하기, 내 건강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사람들과 대화하며 사회적 활동 유지하기, 스트레스 없이 긍정적으로 살기이다. 할머니는 오늘도 마당에서 손주들과 뛰어놀며 환하게 웃었다. 나는 오래 사는 것보다 기억을 지키면서 사는 게 더 중요하다네. 그 말이야말로 할머니가 90세까지 치매 없이 건강하게 살아온 가장 큰 비밀이었다.